설사 나도 저런 일을 당할 수 있다. 그때 내 애들도 우리 조직의 도움을 받을 수 있구나. 저희 현직 경찰관들이 매달 자발적으로 백 원 또는 천 원을 납부를 하는 겁니다. 일 년이면 그게 한 육억 이상이 되죠. 한 오 년 전쯤인가 한강 순찰대에서 그 투신 자살하는 분을 구조하러 나섰던 경찰관이 순직을 하게 됩니다. 그 유재국경이라는 분인데 그 사고를 당했을 때 부인이 임신 사 개월인가 오 개월인가 그랬어요. 그 충격으로 육 개월 만에 아기를 조산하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사정을 듣고 돌아와서 이제 관련 기능들하고 논의를 해보니까 국가에서 도와주는 뾰족한 방법은 사실 없어요. 우리 스스로 한번 방법을 찾아보자. 십시일반이라고 조금씩만 우리가 마음을 모으면 가능하지 않겠느냐. 그래서 찾은 게 백 원의